그래가지고 그 사울 왕한테 가가지고 다윗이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야. 사울한테 가가지고 사울이 이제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었는데 이제 그때 이제 전쟁이 났는데 이제 상대편에 골리앗이 있었어. 그 골리앗이 아니 골리앗이 이제 막 다 죽이는 거야. 해가지고 막 다 죽이고 다니니까 나중에 이제 사울 진영에서 싸울 사람이 없는 거야. 근데 이제 다윗이 목동이었단 말이야. 그래가지고
김유정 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.
어
성경 공부는 냉무처럼 흉내내는 거 보고 빵 터졌는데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그거 장난 아니었지. 그거 인터넷에서 한 1,000만 뷰 나왔지. 그래가지고, 그 이제 사울이 이제, 우리 진영에 이제 더 이상 저 골리앗을 상대할 자가 없는가? 근데 골리앗이 멀리서 보잖아. 그러면은 키가 2m 80, 2m 80이 넘고, 근데 막 갑옷이랑 이런 게 그때 되게 무거울 때였단 말이야. 근데 막 그러고 나서 막 다 죽이는 거야. 막 날렵하게. 근데 그때 이제 다윗이 나타나는 거지. 다윗이 나타나가지고, 그때 당시에 다윗이 목동이었어. 저기 목동 쪽에 그 좀 후질그레한 곳 이렇게 사는 사람이었는데, 그래가지고 목동이었는데, 가가지고 사울한테 딱 그러는 거지. 크, 사울 왕이시여, 내가 가서 저 골리앗을 없애고 오겠습니다. 딱 이렇게 한 거야. 그랬더니 난리가 난 거지. 이게 목동 주제에 어떻게. 그리고 골리앗은 이미 거기서 막 그 전쟁에서 너무 유명했기 때문에 만약에 계속 골리앗한테 깨지고 있었거든. 그러니까 사울 왕 입장에서는 얘를 보내면 안 되는 거야. 얘를 만약에 보내잖아? 그러면 어떤 느낌이냐면은, 아, 더 이상 사울 왕은 이스라엘은 싸울 사람이 없구나. 이제 하다못해 그 어린 목동이 나오는구나. 이렇게 돼가지고 걔를 내보내는 거 자체만으로도 완전 사기 저하가 되는 거지. 그래가지고 완전 사기 저하가 되는 거야. 그래가지고 원래는 사울이 안 된다. 넌 너무 어리고 너는 가봤자 저기 저 골리앗이 보이느냐. 저렇게 크고 무서울진데 네가 어떻게 나가서 저 골리앗을 싸워서 승리하겠느냐. 이래가지고 안 보내려고 그래. 참아라. 완전 애한테 거인 어른 한 20대 막 완전히 헬스 이렇게 하고 막 이렇게 된 사람하고 싸우게 시키는 거야. 초등학생을 갖다가. 그랬더니 그때 다윗이 딱 그러지. 나는 목동질을 하면서 나는 양을 노리는 이 늑대도 내가 물리쳤건만, 내가 하다못해 나의 힘으로 싸우는 것이 아니다. 바로 하나님이 나를 불러서 하나님이 나를 보내서 그래서 내가 가는 것이다. 그래서 나는 저자를 이길 수 있다. 그 골리앗은 본인의 칼을 믿고 방패를 믿고 자기의 힘을 믿었지만 자기는 그딴 거 안 믿고 오직 하나님을 믿고 한번 싸워보겠다 딱 이렇게 한 거야. 이렇게 한 거지. 그래가지고 골리앗은 완전 full up, 3up, 03, 방3up 된 거였어. 그래서 공격 지대공 장난 아니었던 거지. 그래서 다 갔어. 근데 간다고 하니까 이제 사울 왕이 그래 알겠다. 그렇다면 하나님을 믿고 가라 하면서 너 근데 무기는 있냐? 칼은 있냐? 근데 없대. 그러니까 사울 왕이 그래도 사울 왕이 참 괜찮았던 게 사람이 괜찮았던 게 자기 거 이거 투구하고 이런 걸 딱 벗어서 딱 줘. 그랬더니 다윗이 물리치면서 저는 저 골리앗처럼 내가 당신 거 그거 받아서 가면 나는 골리앗과 다를 게 무엇이냐, 나는 그냥 하나님 믿고 가서 싸운다 하고 딱 간 거야. 그래가지고 돌멩이 몇 개 딱 들고 딱 간 거지. 그래가지고 골리앗하고 딱 맞닥뜨린 거야. 그래서 골리앗이 그러니까 다윗이 한번 붙자! 이렇게 한 거지. 그랬더니 이제 골리앗이 막 비웃지. 너 다윗, 너 어디, 너 이런 어린애가 왔느냐? 그리 뭐 이스라엘은 이제 싸울 인재도 없구나 하면서 비웃은 거지. 그래서 다윗이 한 소리 치지. 나는 하나님이 보내서 왔고 내가 너를 오늘 이길 것이고 승리할 것이다. 그러고 나서 딱 한 판 싸우지. 근데 한 방에 돌멩이 던지거든? 돌멩이를 골리앗한테 딱 던지는데, 야, 이게 진짜 멋있는 게 뭐냐면은 갑옷을 다 입었단 말이야. 그리고 다윗이 막 그렇게 돌팔매질을 잘하는 사람도 아니야. 근데 딱 던졌는데 어떻게 되냐면은 이 돌멩이가 맞고 딱 맞고 죽은 게 아니라 돌멩이가 꽂혀. 이 갑옷을 이거 뭐 투구를 뚫고 이마에 빡 꽂혀. 이게 누가 한 거겠어? 응? 이게 누가 한 거겠어? 그지? 그지? 이게 기적인 거지. 원래는 튕겨 나와야지 정상이야. 이게 딱 던지면 딱 맞고 띵띵띵 해가지고 튕겨 나와야 되는데 딱 맞고 꽂히지. 그래서 full up된 골리앗을 이거 한 방으로. 그러니까 뭐였냐면은 그 퀸에서 부루드 그거 있잖아. B 눌러가지고 퀸에서 쏘면은 그거 한 방에 변하는 거. 딱 던져 딱 으악 이렇게 해가지고 이기지. 아, 부르들린, 그렇지, 부르들린. 이게 역사에 있는 얘기잖아. 아주 좋아. 오, 퀴즈 센스, 알겠어. 그 시절에 방산비리라고 투구 만든 사람이 잘못했다고. 그렇지. 근데 그것도 그때부터 예비했던 거야, 어쩌면 하나님이. 오, 그 사람을 조종하는 거지. 그래가지고 이게 골리앗한테 들어갈 이 투구니까 이거 니들 좀 잘 먹고 잘 살게 해줄 테니까 야야야야야 이거 대충 만들어. 알았지? 앞부분. 이걸 하나님이 계획하신 거지. 여러분들 말이 맞아요. 투구를 좀 단단하게 만들지. 그렇지. 거길 계획했을 수 있어. 다윗은 똑같이 던졌을 수도 있는 거야.
김경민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. 냉무 오빠가 이야기하면 귀에 쏙쏙 들어와.
하나님이 이제 딱 이제 나중에 이제 이런 일이 있을 줄 알고 투구하는 애한테 가가지고, 야야, 씨. 너 임마 만들 때 너 임마 오늘 그 술 먹고 내일 천천히 와가지고 임마 그 대충 만들어 알았어, 이 자식아? 이 자식. 그래, 그때부터 하나님이 이렇게 시켰을 수도 있는 거지. 그지? 그러고 나서 다윗은 그냥 대충 던졌는데 하나님이 다 준비해놨을 거다. 내가 여기서 죽지 아니하게 하실 거다. 나를 귀하게 쓰실 거다. 이렇게 믿게 꼬박 딱 던졌더니 거기에 딱 꽂힌 거지. 방산비리에. 그런 거지.